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우리 벌통, 자, 지금 기능성 개포요. 이렇게 개별적으로 이거를 지금 설명하고자 오늘 동영상을 찍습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어, 이중천으로 이중천으로 여기에 지금 보온 덮개가 들어 있습니다. 속에 이렇게 보온 덮개가 보온 덮개가 여기 들어 있잖아요. 제가 찢어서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뭐 이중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 지금 여기는 아니고요. 여기는 바뀌십니다. 안배하고 뒷배하고 좀 틀립니다. 여기 숨 쉬는 것이고, 습기를 여기서 못 마주고요. 자, 여기 안에가 이게 이렇게 개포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 개포가 여기 개포가 들어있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밑바닥부터 어? 벌통을 보면 이렇게 밑바닥부터 싸는 겁니다. 지금 벌통이 있네요. 이렇게. 오! 어. 자, 이렇게 속에 완전, 완전 넣어요. 이렇게 완전 넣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그리고 밑바닥을 완전히, 완전 벌통을 싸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벌통 이렇게 하고 어, 싸면 완전 벌통을 완전히 싸죠. 이렇게요. 어, 지금 이제 새 것이라서 그런데 이렇게 좀 당겨서 이제 각도를 맞춰야 됩니다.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맞춰서 어, 이렇게 싸면 싸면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돼요. 어? 그래서 내금할 때 어, 밑에가 완전히 싸져 있잖아요. 밑에도 싸졌고 위에도 싸졌고, 내금할 때는 완전히 벗기지 않고, 자, 지금부터 벌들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벌통을 벗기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내금하면 됩니다. 이렇게 벌통 열고, 그리고 또 안 할 때는 덮을 때, 자, 이렇게 덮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 식으로 자기를 채우면 돼, 이렇게. 그렇지, 봤죠? 그리고 방수가 되냐 이제 걱정이죠. 자, 방수 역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자 물을 붓습니다. 이렇게. 어, 어. 자, 오랫동안 이렇게 붓고 있을게요. 자, 자, 보셨죠? 이렇게. 자, 밖에 놔도 이렇게 방수 역할도 되고요. 응? 자, 좀 빈자 좀 완전 내리고요. 비물을. 으쌰. 자, 쏟았죠? 자, 자, 보세요. 하나도 안 묻어 있어요. 이것은 위에서는 어, 빗물이 안 들어가고 속에서는 숨을 쉽니다. 아까 말대로 이 개포가 들어 있어 가지고. 그래서 완전 그 포장을 걷고, 응? 싸고 걷고 한 것보다도 좀 편리는 합니다. 그리고 그 바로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개별적으로 저 개별적으로 이제 내검을 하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내검하기 쉬우니까 이거는 잠그면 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원통하고 딱 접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속에서 헐렁헐렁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보온이 잘 돼요. 잘 보셨죠? 어, 광이 양봉원에서 자, 이렇게 이제 시제품으로 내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벌통마다 좀 차이점은 있더라고요, 들어갈 때. 그래서 처음에 한번 어, 씌울 때는 좀 잘 당겨서 씌워주시면 한 두 번 할 때는 괜찮더라고요. 아, 잘 보셨죠? 완전 기능성 개파. 이거 뭐 여도로 옮겨도 되고 뭐 아무 상관 않잖아요. 이렇게. 어이, 벌 나오네. 예? 그래서 어, 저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고, 어, 보니까 보온성이 상당히 좋아요. 응? 그리고 안 포장하고 약처리하고 안 포장하고 이렇게 덮어놓고, 뭐 수시대도로 전체 쭉 어, 뭐 덮어서 거둘 필요도 없고요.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내검하기가 쉽죠. 아까, 아까 말한 대로 이 속에 기능성 개포가 들어있잖아요. 이중으로 되어 있고 속에가 우리 본덮개가 속에 얇은 것이 들어있어요. 아까 보셨잖아요. 지금 여기 여기 보온 덮개, 어? 여기 보온 덮개 들어있잖아요. 이렇게.
방수도 되고 엄풍. 이것이 우리가 뭐 그 이불을 한 껍닥 두 껍닥 덮어준다고 해서요, 뭐 안을 따뜻하게 한 것이 아니라 쉽지 말로 바람을 못 들어가게 막아줍니다. 그래서 안에서 지금 열로에서 이제 온도가 되어지는 건데, 우리가 그 온돌방에 그 이불 덮은 하고 이거하고 좀 틀려요, 밖에서는. 그래서 지금 말하자면 바람, 새바람이 못 들어가게 꽉 싸주는 겁니다. 어, 회원 여러분 잘 보셨죠? 어, 광이 양봉원에서 지금 판매합니다. 지금 그제 입고 됐어요. 지금 저 몇 개 판매됐고요. 이런 식으로 잡아 보시면, 아, 이렇게, 어, 여기 이렇게 해놨어요. 지금 보셨죠? 이렇게 이제 지금 과정을 어, 이런 식으로 되니까 회원님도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자, 잘 보셨죠? 예? 자, 광이 양봉으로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 바로 발송해 드립니다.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